예. 우리 레위기 공부 다섯 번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말씀이 쉬운 말씀은 아니지만 어려울수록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어려울수록 복이 됩니다. 쉽게 배우면 쉽게 잊어버릴 수 있지만 어렵게 배우면 더 우리에게 은혜가 될 수 있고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동안 네 번에 걸쳐서 레위기 말씀을 배웠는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모든 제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대로 드리는 것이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제사장의 임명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임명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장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이것이 여섯 번 언급됩니다. 이것은 사람의 의지나 사람의 결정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의 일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는 것이지 제사와 제사장에 대해서는 우리 사람들의 그런 의견이라든가 또한 호감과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온전한 가르치신 대로 제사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약속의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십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십 장은 좀 무섭고 놀라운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나답과 이 아비후가 죽게 됩니다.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인도하다가 죽게 됩니다. 제사장의 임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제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가장 전문적으로 인도하는 분야, 제사장이 가장 전문적으로 감당해야 되는 그 사역인데 제사를 인도하다가 죽게 되었다, 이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정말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제사 제도를 주셨고 제사장 제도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는 것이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제사 제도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정착도 되, 되지 않았고 아직 익숙해지지 않은 그러한 시기에 아론의 아들 제사장들이 제사를 인도하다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뜻이 있는데요. 첫째는 처음부터 제사는 제대로 드려야 한다, 이것입니다. 처음이라고 소홀할 수 없고, 처음이라고 대강 드릴 수 없고, 처음이라고 실수가 용납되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 제사는요, 처음이건 마지막이건 항상 하나님의 명령대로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처음이건 마지막이건 피곤하건 그렇지 않건 분주하건 그렇지 않건 온전함으로 제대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중요한 교훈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대로 된 교훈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조금 혼내는 것으로 교훈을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한번 책망한 것으로 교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앞에 선 제사장들이 죽는 것으로 하나님은 큰 교훈을 주십니다. 죽는 것이 얼마나 슬픕니까? 죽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만약 여러분 목사님이 앞에서 예배를 인도하다가 죽임을 당하면 은혜로울 수도 있지만 그 반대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백성들에게 똑똑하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제사를 인도하는 것이 얼마나 막중한 일인 것인지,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신중하고 깊이 감찰하시는지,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얼마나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드려야 하는 것인지를 하나님은 이 십 장 말씀을 통해서 강력하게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전장에 하나님은 제사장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장에 제사를 드리다가 죽는 제사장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럼 이 나답과 아비후는 왜 죽었는가? 왜 제사를 인도하다가 죽게 되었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사용했다. 금지된 불을 사용했다. 금지된 불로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가져갔다. 그것 때문에 죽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불을 사용해야 될까요? 원래 말씀에 의하면 성막뜰에서 그 제단에 있는 불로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지펴주신 그 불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른 불, 다른 가져온 불을 사용했다. 사실 우리가 그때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어떤 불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있어요. 편리성에 의해서 그냥 가까운 곳에 있는 불을 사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향을 엉뚱한 곳에 가서 불을 피워왔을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제일 유력한 가능성은 술에 취해서 몽롱한 가운데 다른 불을 가져왔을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 이 술 취함에 대해서 나오는 이유는요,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독주를 금하는 명령을 주시게 됩니다. 이 아들들이, 제사장들이 죽는 말씀의 끝에 보면은 독주를 금하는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정신이 혼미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그 제사를 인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실수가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론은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백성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난처하겠습니까? 제사를 인도해야 되고 얼마 전에 임병받은 그 제사장들이 제사를 인도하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은요, 정말 제사를 인도하는 데에는 전문성을 가지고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실수라든가 연약함을 우리가 너무 자주 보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그럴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역을 너무나 중요시 여기시고 그 사역을 온전함으로 받으시기 위해서 제사장들을 세웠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슬픔에 빠질 수 있는 이 아론에게 하나님은 그들에게 위로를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들에게 경고를 주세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제사를 드리다가 죽음을 당한 그 아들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강한 경고를 주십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 가문이 제사장의 직분을 맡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가문의 영광입니다. 영광은 동시에 책임이 부여됩니다. 더 강하고 더 높은 수준의 성결함과 말씀 준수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물론 그 길을 가는 것이 영광이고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더 높은 수준의 성결함과 말씀 준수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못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적인 수준과 보통적인 훈련으로는 어림없다는 것입니다. 더 강하게 훈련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경계로 삼아서 제사장 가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하나님은 초반부터 강하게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막에 들어올 때 금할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구 절 말씀에 보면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독주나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술을 마시고 성막에 들어오고 술을 마시고 제사를 인도하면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술은 여러 가지 즐거움을 줄 수 있죠. 성경에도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하게 금지하는 말씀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제사에 대해서 제사를 인도할 때 강하게 금지하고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할 만큼 강하게 금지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요, 제사는 온전한 정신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준비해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예배 시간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 지난 밤에, 토요일 밤에 그렇게 늦게까지 자고 여러 가지 혼란스럽게 하면 온전한 정신과 마음으로 예배 드리기 어렵습니다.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의 마음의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있고 분주한 일이 있으면 예배 내내 그것들이 생각나고 떠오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온전하게 역사하시기에 분주함과 혼란스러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머릿속에 분명히 차지하게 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제사를 드려야 하고 몸과 마음과 정신이 깨끗함으로 온전하게 준비된 상태로 제사를 인도하고 제사를 드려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강조할 때 예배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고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올바른 자세와 올바른 마음으로 드리고 또한 온전함으로 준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더욱더 기억해야 합니다. 제사장들이요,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할 이유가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나오는데, 첫째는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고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정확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술에 취해서 다른 일들 때문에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다면 정확하게 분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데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깨끗한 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고 학생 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서 막 방언기도도 막 했다고 해요. 그런데 대학생 시절, 직장 시절에 오랫동안 예수님을 떠나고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년 만에 교회 처음 나왔는데 나온 날부터 옛날에 하던 습관이 있으니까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좋은 의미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무슨 중요할까? 우리의 몸이 깨끗하지 못하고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지 못하고 우리의 정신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과거에 했던 습관으로 방언 기도를 유창하게 한다고 해서 그것이 큰 무슨 능력일까? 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사장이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백성들에게 바른 제사, 그리고 깨끗한 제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를 분별할 수 있고 제대로 가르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엘리 제사장은요, 한나가 그 감정에 못 이겨서, 그 내적 아픔에 못 이겨서 그 제단 앞에 앉아서 흐느껴 울고 울고 울 때 술 취해서 중얼거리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분별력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제사장의 사역이 왜 중요하냐면 잘못 인도해서 자신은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자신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백성들을 가르치지 못하면, 백성들이 온전하게 준비해서 제사를 드리지 못하면 백성들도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러 왔다가 도리어 진노를 받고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나왔는데 백성, 제사장들이 잘 지도하지 못하면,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면 그 양이 흠이 있는지 없는지, 제사를 드리는 형식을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고 지도하지 못하면 은혜를 받으러 왔다가 진노를 가지고 돌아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제사장들은 명심해야 하고 그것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몸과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집중해서 뜻을 다해서 제사를 드리지 못하면 자신에게도 불행이지만 그 백성들에게는 더 불행이 되게 됩니다. 제사가 예배와 백 퍼센트 일치하진 않지만 그 제사가 우리에게 예배로 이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어린 시절부터 바르게 예배를 드리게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것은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좋은 거예요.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 어린아이들이, 유치부 아이들이, 주일학교 아이들이 바른 자세로 바르게 예배를 드리고 바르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선생된 자들의, 또한 리더들의, 영적인 지도자들의 사역이고 중요한 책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독주에 취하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의 뜻은 십일 절에 보면은요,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게 하시기 위한 뜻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들이 정신이 혼미해지면, 마음을 집중하지 못하면, 마음이 분주하면 백성들에게 바른 하나님의 규례를 가르치기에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전하잖아요. 말씀을 전하는 것도 힘들죠. 왜냐하면 부족하기 때문에 말씀을 능수능란하게 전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런데 말씀을 전하다 보면은 혼미할 때가 있습니다. 정신의 집중이 흐트러질 때가 있어요. 제가 어, 신학생 때인데요. 신학생 때인데 전도사 사역은 나가기 전에 교사로서 신학생 때 처음으로 주일학교 설교를 맡았습니다. 전도사님이 분명히 못 오신다 그래서 설교를 했는데 설교를 시작하니까 갑자기 전도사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요. 안 계실 때에는 자신 있게 했는데 갑자기 들어오시니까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잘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중하기 어렵고 혼미한 상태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배 드리기 전에 정신이 분주하면 들어와서 또 분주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서 우리 교역자들에게 왜 내가 맨 앞에 앉아 있는지 아느냐? 그것은 뒤를 안 보기 위함이에요. 예배 전에 앞에 있다가 자꾸 뒤를 보면 왔다 갔다 하고 얘기하고 분주하고 또 얼마 안 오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요, 사람인지라 마음이 흔들릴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앉아서 앞만 보면서 기도하면서 마음을 추스르기 위한 것도 굉장히 큽니다. 또 예배를 드리다가 왔다 갔다 하고 움직이고 또 너무 깊이 예수님을 만나고 오시는 분을 보게 되면 또 마음이 흔들리는 것도 사실이에요. 우리 교회가 정말 크면 강단부터 회중석까지가 정말 멀면 안 보이겠지만 우리는 저 끝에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다. 설교하다가 안 오신 분도 체크할 수 있을 정도로 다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물론 목회자는 제사장이 아니지만 제사장들이 온전하게 제사를 인도하고 목회자들이, 설교자들이 또 교사들이 앞에서 말씀을 인도할 때 잘 인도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고 함께 돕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나 하나 흐트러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온전히 집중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제사장들의 죽음으로 이 말씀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제사장들이 그 뜻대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이야 예배에 실패한다고 해서 죽음에 이르지는 않지만 예배에 실패하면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목회자들을 바라보게 되면 죽이시진 않지만 그 입술을 통해서 은혜가 전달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제사장들과 목회자들과 예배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막중한 책임이고 동시에 축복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백성들이 바르게 말씀을 듣고 잘 배워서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여되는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또한 주의 종들과 말씀 사역자들의 책임이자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조금 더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수준 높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싱어들도 더 기도로 준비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분도 더 기도로 준비하고 더 연습하고 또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분들이 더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더욱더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